오늘 도시 산책 중입니다. 동네랑 좀 떨어진 근린공원에 한번 놀러 가보기로 했어요. 가끔씩 이렇게 사회화 훈련을 위해서도 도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무섭구나. 되게 신기해. 잠깐 반려견 운동장 작은 데가 있어서 쉬러 왔어요. 큰, 큰 데 앞을 못 지나쳐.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걸어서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오늘은 여기로 왔습니다. 짠짠짜란 짠. 여기 충숙 근린공원이라는 데래요. 둘러보고 보니까 길복이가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지금 그죠? 충숙 근린공원. 이런 묘는 당연히 길복이가 못 가는 곳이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철쭉도 예쁘게 펴있고 천천히 한번 공원 돌아보고 갈게요. 예상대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메타세콰이어 나무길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화살나무도 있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다만 지금은 조금 공사 중이라 분위기가 어수선한 건 있어요. 그래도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기상으로는 이제 사월이 끝나가는데 지금이 산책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예요. 특히 저는 더위도 은근 타는 편이라 그냥 아예 늦은 오후에 나오고 있거든요, 요즘은. 그냥 선선해가지고 어디 가든 시원하고 이 시간에 해도 길고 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타세콰이어 나무도 있고 어, 소나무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나무들이 섞여 있는 곳이네요. 저기 이제 단풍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묘역도 있어요. 그 아이들 요즘은 흙놀이터 보기 힘든데 모래놀이터도 있어요. 길복아, 여기는 아이들 놀게 들어가지 말자. 일로 와.
이게 딱 충숙근린공원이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를 와봅니다. 저랑 제 이렇게 충숙근린공원 왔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산림욕 최고. 와, 대박이다. 가까운데도 꼭 관광지 온 것 같은 느낌. 이런 오후 햇살이 참 예쁘더라고요, 저는. 좋지 않나요? 이 여름이 오기 전에만 느낄 수 있는 시원함과 쾌청함 즐겨야 됩니다. 신나는 길복이. 음, 무슨 소나무 냄새가 솔솔 올라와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더 볼 것들이 많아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에 무장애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이렇게 우거졌는데 보통 이렇게 우거지면은 산도 높고 해서 불편, 이제 산행이 어색하신 분들이 힘든데 충숙근린공원은 올만한 곳이네요. 길복이 신났습니다. 여기 이렇게 무장애 숲길이 있어요. 맨날 불암산만 왔는데 여기도 중간 이제는 후보에 추가해서 와야겠어요. 아, 너무 이쁘죠? 야, 이런 데가 다 있네요. 아, 여기 이런 데가 있어요. 우와. 평소에는 아이들 데리고 오기도 좋은 곳이네요. 살짝 가볼까요? 뭐 하는 데인지? 여기가 불암산 더불어 숲이래요. 와, 체험하게끔 잘 돼 있어요. 차도 여기다 세울 수도 있고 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해가 지고 있고 길복이가 선택한 길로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아, 역시 길복이 산 잘 오르자이? 궁디 보세요, 궁디. 어, 충숙근린공원 좋네요. 이 단풍이 해 들어오는 이 색깔이 너무 예쁘죠? 지금 돌아가는 길이에요. 충숙근린공원은 길복이 아빠랑 또 다 함께 온 가족 와야 될 곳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여기 지나가다가 마주친 분들이 있었는데 엄청 매너 있게 어, 인사해도 되냐고 물어봐 주시고 분위기도 참 좋았던 공원입니다. 네? 물? 물 마실까?
잠깐 기다려봐. 어, 어, 어. 물? 물 마실 거야? 어, 반응이 있고. 원래 자주 길복이랑 산책을 이렇게 도시에는 늘 사회화 훈련견 나오기 때문에 오늘 꽤 알찼던 것 같습니다. 길복이도 좋아했고 충숙근린공원 너무 막 산세도 우거지고 해서 나 이 날씨에 너무 어울리는 곳이어서 너무 오길 잘했다는 생각 들고요. 다시 한 시간의 강행군이지만 <laughs> 열심히 또 걸어가지고, 아이고 놓쳤다. 어쨌든 네, 열심히 걸어서 또 집으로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이제 밥 먹어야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길복 일로 인사해, 일로 와. 안녕. <laughs>